이제 세계사적으로 한번 바라볼게요. 자, 기원전 천칠백 년경에 미노스 왕이라고 하는 전설적인 왕이 이 크레타 문명의 이제 부흥기를 이끕니다. 그래서 미노아 문명이라고 합니다. 보세요. 심지어 크레타 문명을요, 이 미노스의 문명이라는 뜻에서 미노아 문명이라고 부르기까지 하죠. 왜? 한 사람의 왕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왕이 거의 모든 것들을 대부흥을 이끌고 있습니다. 자, 미노스 왕은 최초로 해군을 조직해가지고 오늘날 그리스인이 장악한 해상 패권의 기원을 이뤄냅니다. 여러분, 나중에 페르시아하고 그리스하고 전쟁을 통해서 이게 그리스가 패권을 차지하잖아요. 그 페르시아를 무너뜨리는 게 이 해전, 해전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무너지게 됩니다. 그 해전의 기원이 되는 것들도 이 크레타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해상 패권을 이뤄내는데 여기가 출발점이 됩니다. 또 크레타 인근 섬들을 정복해서 그 근거지로 삼는 해적들을 다 소탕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중개무역을 하려면요, 해적들이 와서 깽판을 놓거든요. 꼭 방해를 놓아요. 걔들을 싹 쓸어야 돼요. 쓸지 않으면 절대로 이거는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해상무역을 하기 위해서 이 해적들을 다 소탕하고 상업적 이익을 엄청나게 많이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크레타 섬은 그리스 신화하고도 밀접한 이제 관련이 있죠. 아까도 얘기했죠. 그리스 신화에 많은 신들이 등장하지만 그 신들의 제왕이 제우스입니다. 이 제우스가 이 크레타 섬에 이다라는 섬이, 산이 있습니다. 이다. 이다라는 산이 있는데 거기서 출생을 합니다. 이 제우스가. 그리고 그 섬에서 계속 자라나게 되죠. 제우스는 페니키아의 이제 에우로파 공주의 미모에 반해가지고 흰소로 변신해가지고 이제 접근해서 이제, 이제 데려옵니다. 이 에우로파라는 나중에 제우스의 아내가 되는 에우로파가 지금 여러분 유럽이라는 영어로 쓰는 이 유럽의 이게 이제 시초가 되는 이 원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녀의 이름을 따서 지금 유럽을 예, 유럽이라는 이 영어 말이 생겨나게 된 것도 여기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미노스 왕과 관련된 것은요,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없는 그 미궁, 미, 미노, 미노, 미노타우루스 미궁이라고 하는 것들을 지으라고 명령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예, 미궁 속에 잡아놨습니다. 이 이야기들도, 이 이야기는 너무 너무 지저분해서 내가 말은 안 하겠습니다. 원래 그리스 로마 신화가 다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다라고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스 신화로 가득 찬 이 크레타 섬인데요. 그래서 이 섬 자체는요, 그리스 로마 신화가 막 가득가득 들어차 있습니다. 모든 문명의 발생지가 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디도서를 우습게 알면 안 되고, 이거는 굉장히 이 모든 것들을 다 알아야 디도스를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주도가 복음화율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낮은 거 아시죠? 복음화율이 아주 낮은 데가 이 제주도입니다. 비슷하죠? 예, 크레타 섬하고도 상당히 비슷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용왕신이라든지 토착신앙이 굉장히 예, 거기 제주도도 발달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 곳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우스가 태어난 곳에다가 거기다가 무슨 신? 포세이돈이라고 있어요. 포세이돈. 이것도 예, 바다의 신이잖아요. 바다의 신. 그리고 아주 그리스 신화의 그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섬으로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현재 그 크레타 섬에 남아있는 유적들인데요. 특징이 굉장히 색상들이 화려하고 선명합니다. 예, 예술적인 것들이 발달되어 있는 그런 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크레타 섬 출신들에는요, 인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 유명한 예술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예, 여러분 그 니코스 카잔차키스라고 있습니다. 니코스 카잔차키스. 이 크레타 섬에서 태어난 소설가인데요. 어, 여러분들 이 사람이 대표하는 작가는 그리스인 조르바라고 하는 책 아십니까? 예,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그 책, 그리고 최후의 유혹, 뭐 노벨 문학상에도 여러 차례 지명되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이 러시아 사람이었으면 반드시 노벨 문학상 탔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크레타, 이 조그만 크레타 섬 출신이라서 못 탔습니다. 예, 실제로 이 사람이 타야 된다라는 말이 더 많았던 사람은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나나무스꾸리라고 아시죠? 이렇게 뭐 유명한 이 사람도 당대 최고의 그 그리스 가수죠. 이 뭐 이백 개 언어로, 여러 언어로 이백 개 이상의 앨범과 싱글 차트를 발표해서 삼억 장 이상의 앨-, 음반이 판매된 사람입니다. 아주 음악적으로 딱 들으면, 음악 들으면 알 거예요. <laughs>
Plaisir d'amour ne dure qu'un moment.
엘 그레코라는 또 유명한 크레타 출신의 화가가 있습니다. 예, 비잔틴 양식을 익히고 이탈리아 베네치아를 거쳐가지고 스페인에서 활동한 독창적인 화풍, 화풍을 확립했던 사람입니다. 막 이 정도로 이 섬 쪽에 있는 사람들이 예술가들이 좀 많습니다. 예. 자, 두 번째 성경적으로 바라본 이제, 이제 크레타 섬입니다. 이제 앞에는요, 세계사적으로 제가 이제 좀 바라봤고, 성경에서는 이 크레타 섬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상당히 이제 여기서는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드, 들어보지도 못했던 내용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자, 디도가 목회했, 목회했던 그레데 섬은요, 에게해 남부 지중해 중앙에 위치한 섬인데, 에게해로 돼 있죠. 저기 크레타 섬 돼 있는데 밑에 크레타 섬 밑에 지중해라고 되어 있죠. 예, 지중해로 되어 있고 그 위가 에게해입니다. 저기 에게해를, 에게해 오른쪽에 에베소가 있었고 에게해 왼쪽에 고린도가 있었고 다 있습니다. 어떤 게 아시겠죠? 그리고 요 위, 요 위가 흑해입니다. 흑해. 저 위에, 저 윗부분 있죠. 예, 이 그 부분이 이제 흑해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자, 크레타 섬은 모든 게 이제 경계섬이 된 부분입니다. 자, 이 섬은요, 아시아와 아프리카, 유럽을 잇는 아까 얘기했죠. 해상에 위치한 발달된 섬입니다. 열, 그리스는 몇 개 주가 있냐면 열세 개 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정도로 위치한 아름다운 섬이죠. 그레데에는 처음 복음이 전해진 것은 언제일까요? 그레데가 복음이 전해진 부분들이 있었는데 우리 학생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 시작. 그레데인은 아라비아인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예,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 이게 뭐냐면요, 오순절에 예, 성령이 불이 떨어지는 그때에 누가 있었다? 그레데인이 여기에 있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과 다 나오죠. 이때에 어, 복음을 들었고 자기 동네인 그레데로 돌아가서 예, 복음이 증거됐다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이민자들이 몰려가면서 이 이후에 수많은, 여기가 살기 좋으니까요. 그래서 디아스포라 뭐 거치면서 막 많은 유대인 이민자들이 몰려가면서 일 세기 후반에요, 크레타의 인구에 많은 사람들이 누구였다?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 그들은 정기적으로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절기에 참여를 한 것이죠. 그래서 오순절 성, 성령 강림 사건 때 아마도 이 그레데인들이 거기에 순례객으로 갔던 거죠. 유대인들 중에서. 아마 이들이 자기 고향 그레데로 돌아가서 복음을 전한 것으로 이제 추측됩니다. 그레데 섬은 구약의 생소한 이름으로 나오는데요. 예, 이름이 이제 갑돌로 나옵니다. 갑돌. 여러분 갑순이와 <laughs> 갑순이와 갑돌이 할 때 그 갑돌이가 아니고요. 갑돌로 나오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이 장 이십삼 절. 신명기에 나옵니다. 신명기에 벌써 시작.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이제 갑돌, 아, 여기에 재밌는 지역명이 많이 나옵니다. 갑돌 나왔죠. 그리고 또 뒤에 누가 나옵니까? 가사 나오죠. 가사가 어디예요? 예, 가자. 정확하게 말하네요. 가자 지구입니다. 지금 막 전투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가자입니다. 가자. 자, 이 가자 지구에 자, 살게 됐는데 이 가자 지구에 살게 된 사람이 원래는 어디에서 나온 사람들이다? 갑돌에서 나왔다라고 돼 있죠. 이 갑돌이 어디다? 이 그레데입니다. 그레데. 이 그레데에서 나온 애들이 <laughs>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거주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합니다. 자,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가사가 지금 이제 가자 지구라고 얘기했고요. 가사에 사는 사람이 바로 예, 블레셋 사람들이죠. 처음 블레셋 족속들이 어디서 왔나? 예, 크레타 섬에서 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몰아내고 거기에 안방을 차지하고 거주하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더 센 게 아니고 보통 강한 게 아닙니다. 이 친구들이. 그러니까 나중에 여호수아가 여기를 점령했어요? 뭐 점령 못했어요? 여호수아 때 점령 못했어요. 여기 블레셋 땅은요 점령을 못합니다. 언제 점령한다?
다윗에 와서야 점령을 합니다. 다윗이. 예, 그 정도로 이 덧센 됩니다. 여기서. 그래서 예레미야 사십칠 장 사 절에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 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니라. 아멘. 예, 이렇게도 또 갑돌 나오죠. 음. 자, 아모스 구 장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자, 구약에서는 그레데 섬을요 이렇게 갑돌로 불렀습니다. 이름이 정말 특이하죠. 한국에서도 이 섬, 한국의 섬에도 섬에 비슷한 이름이 있더라고요. 제가 찾아봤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어디를 자주 가냐면 강화도를 자주 가거든요. 강화도에 가기 위해서 강화대교를 딱 건넜는데 강화대교를 건너자마자 나오는 데가 이름이 보니까 갑곶돈대라고 나오더라고요. 보니까요. 아, 여기도 이름이 예, 그레데 섬을 갑돌이라고 부르고 이런 거하고 너무 이름이 비슷한 거예요. 다 이렇게 이름들이 이 갑자라는 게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맞죠? 갑, 갑자라는 뜻에서. 자, 이 갑돌이 어디냐면 블레셋 민족의 본거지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혀왔던, 괴롭혔던 그 호전적인 민족인 블레셋인데요. 그 사람들이 원래 본거지가 크레타 섬에서 살았는데 어느 순간 저기로 와서 살게 된 것이죠. 신명기에 아까 그 히스토리가 나온 것이죠. 아까 봤던 그 읽었던 거기가 아까 그레데입니다. 가자지구는요, 지금 보시는 뒤에 나오는 그림 있죠? 저기 가자지구를 우리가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갑돌이 바로 이제 크레타 섬이고, 그레데 이꼬르 크레타, 크레타 이꼬르 갑돌. 네, 여러분들 그렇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요, 아, 구약에 읽다가 보면 갑돌이 나오면 아, 이 동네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그 저번에 알려드렸죠. 갈대아. 여러분 갈대아는 어디일까요? 갈대아 이꼬르 공책에 적어놓으세요. 바벨론입니다. 바벨론. 갈대아 무조건 구약에 갈대아로 놓으면 바벨론으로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갈대아 우르라고 하잖아요. 아브라함이 어디서 나왔다? 갈대아 우르에 나왔다는데 갈대아를 빼면요, 바벨론 우르, 예, 바벨론에 있는 우르 시에서 살았던 아브라함이 거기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갈대아 나오면 우르. 그러니까 공식화 시키면 됩니다. 크레타, 갑돌, 갈대아, 바벨론. 네, 저도 엄청 헷갈렸는데 똑같은 데라 이름이요. 사도 바울 당시인 그 신약에는요, 블레셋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등장하지는 않지만 그 섬에 사는 크레타 사람들은요, 다분히 블레셋 기질을 가지고 아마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 그 기질이 타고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칠고 고분고, 고분고, 고분고분하지 않아가지고 막 그런 성향들을 가지고 있었죠. 수세기에 걸쳐서 그들은 능숙한 뱃사람, 약삭빠른 상인, 거침없는 전사, 무자비한 해적으로 악명을 여러분 떨쳤습니다. 심지어는요, 로마 황제들도 이 크레타 전사들을요, 용병으로 고용까지 했습니다. 쟤들이면 나를 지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데리고 왔다 해도요. 그래서 여기에서 목회하는 사람들은 그런 기질을 가진 사람들을 상대로 목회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죠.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자, 디도서 일 장 십이 절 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아멘. 자, 여기서 말하는 어떤 선지자가 누구냐면요, 에피메니데스입니다. 예, 이 사람은 이제 세계사에서는 좀 유명한 사람으로 나오죠. 에피메니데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딱 얘기를 한 거예요. 이 그레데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거짓말 잘하고 악한 짐승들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고 말을 했는데 이 말 끝나고 나자마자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합니다. 맞다고. 이 선지자가 한 말이 맞다라고 인정을 해주는 말이 여기서 등장합니다. 그가 쓴 시에 그레데 사람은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사도 바울이 그 말이 맞다라는 내용을 예, 하던 내용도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헬라어에 크리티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크레티조, 이 말이 거짓말쟁이라는 말입니다. 거짓말쟁이. 그 당시 사람들 표현 중에 얘 완전히 그레데식인데, 이게 뭔 뜻인 줄 알아요? 얘 완전 그레데식이야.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요, 거짓말한다라는 거예요. 하마성경 듣는 분 중에 여기 이, 이 이야기를 듣다가 갑자기 이 설명을 듣, 어, 야, 이 설명이 그레데식 아니야? <laughs> 이 말은 뭡니까? 저것도 완전 어, 뭡니까? <laughs> 비알 한다고. 어, 저 정은수 소장 비알 하고 있네. 비알이 뭔 뜻일까요? 비알. 뻥 앤 구라. <laughs> 예, 이게 그레데식이라는 그레데식. 예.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제 알아듣는 사람들은 아는 거죠. 야, 이 친구 지금 그레데식인데? 딱 하면 아는 사람은 알아듣는 거죠. 아, 거짓말 하는구나. 구라, 뻥을 치는구나. 이게 무슨 소리 아는 거죠. 예, 그레데식으로 한다라 거짓말한다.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신뢰를 못 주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여기서 목회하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매일 목사님한테 거짓말 하는데 또 어떻게 이 사람한테 어떻게 목회를 합니까? 힘든데. 그레데 하면 나오는 지명이 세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중에서 사도 바울이 머물렀던 곳이 미항입니다. 미항. 저기 저 있죠? 미항. 그리고 그림 잘 그리는 사람 그림 그리세요. 이렇게. <laughs> 미항이 있고요. 미항은 그레데섬 남쪽 반도에 위치한 곳으로 로마로 가던 바울 일행이 정박했던 이 항구입니다. 그리고 로마로 여러분 압송하던 이 경로를 잘 보십시오.
이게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가이사랴 감옥에서 이 년간 투옥되고, 나, 나 재판 너희들한테 못 받겠어. 나 로마 시민권자야. 나 로마 황제한테 나 재판 받게 해줘 하면서 이제 어, 가이사랴 감옥을 떠나서 시돈을 거쳐서 저 나오죠. 가이사랴, 무라, 니도, 살모네, 미항, 이 거쳐가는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입니다. 사도 바울이 여기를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언급되어 있는 부분들이에요. 가다가 중간에 어디에 정박을 한다? 예, 미항을 이제 정박을 하고, 미항에서 출발하다가 가는 길에 뭘 유라굴라, 유라굴라 이 돌풍을, 광풍을 만나게 되는 것들도 저기 저 지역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배가 더디가 어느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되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예, 아멘. 예, 읽기 어렵죠. 막 이게 저도 발음하기 힘든 <laughs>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자, 그런 지역입니다. 근데 요걸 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미항을요, 아름다울 미자를 씁니다. 좀 있으면 영상 나올 거예요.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미항은 아름다울, 아름다울 미항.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요, 미항은 그레데섬 남단에 있는데 어, 류시논 갑에, 여기도 갑이라는 말이 나와요. 류시논 갑에 위치한 칼로이 리미오네스 항구입니다. 칼로이 리미오네스. 이게 미항이라는 뜻이에요. 아름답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아름다운 항구라는 뜻이에요. 칼로이, 따라해 볼까요? 칼로이 리미오네스. 민, 참 힘들다. <laughs> 여러분 힘드시죠? <laughs> 예, 참 따라하기 힘듭니다. 칼로이 리미오네스 항구입니다. 예, 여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름답죠? 예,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아름다운 항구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미항에 정박하지만은요, 이곳이 정말 너무 추우니까요, 겨울을 나기에 정, 어, 적당하지 않아서 미항을 떠나서 베닉스 항구로 항해하다가 이제 유라굴라 풍랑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